안녕하세요. 일등TV 박소장입니다. 어, 날씨가 굉장히 오락가락하네요. 날씨가 추웠다가 포근해졌다가 아, 종잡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천안시 동남구 병천면에 나와 있는데 병천면에 전원주택 단지에 한번 나왔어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의 모습이고요. 일단 위치부터 설명드리자면 병천면 안에 있고요. 병천 시내, 병천시장까지가 상당히 가까워요. 차량 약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원주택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앞쪽에 편의점이나 식당 이런 것들도 잘 갖추어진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주택 개요 살펴드리자면 토지 면적, 어, 대지 면적은 백삼십이 평으로 되어 있고요. 건축물 같은 경우 일 층 서른 평, 이 층 열한 평, 그리고 제 옆에 건물이 하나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창고랑 주차장 건물로 총 여덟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연면적 합계는 마흔아홉 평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이곳은 계획관리 지역이기도 하고요. 이천이 년도에 일반 목구조로 지어진 건물이에요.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틀어지지 않는 정남향을 딱 바라보고 있다는 점, 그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기반 시설이 굉장히 특이한데 도시가스가 들어옵니다. 전원주택이 도시가스 들어온 전원주택들이 별로 없어요. 천안 아산 쪽으로는 별로 없는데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주택단지 같은 경우는 도시가스가 들어오고 상수도와 정화조 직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제가 진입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주택 진입로 모습인데 진입로 폭이 상당히 넓죠? 교차 통행이 가능한 도로입니다. 도로 폭이 상당히 넓어요. 약 팔 미터에서 십 미터 사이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교차 통행도 무리 없이 가능하고 주차장 같은 경우도 그냥 외벽 쪽에다가 일렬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세 대, 네 대 무리 없이 주차가 가능하다. 가장 큰 장점은 보통 전원주택들이 경사가 많이 가파른 곳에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소개시켜드린 주택 같은 경우 그냥 평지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시기에 상당히 편리한 그런 진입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바로 이제 마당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제 우측에 건물이 있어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주차장과 창고로 이루어진 건데요. 여덟 평이에요. 각각 구획을 분리해서 지금 창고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창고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마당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주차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근데 그냥 굳이 주차를 밖에다 하시면 되니까 어, 여기 쪽에는 이제 창고 형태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선반 같은 것도 좀 보이죠? 여러 가지 물건들이 많이 적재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것도 구획이 분리가 되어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쪽이 조금 더 크고 옆에 쪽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바로 옆에 있는 창고 공간인데요. 생김새는 비슷한데 살짝 더 작죠, 이쪽 공간이. 어, 이쪽도 역시 같이 창고로 이용하고 계시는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창고에서 나오면 다시 앞에 이제 전체적으로 마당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마당 보시면 다 잔디 마당에다가 디딤석이 쭉 깔려 있는 형태예요. 주택 우측에는 창고가 있다면 반대쪽 측면에는 이렇게 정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쉬시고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공기도 좋고요. 되게 조용하니 한적하니 그런 나만의 힐링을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수전이 하나 되어 있고 가운데 테이블도 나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경계 부분은 정확하게 펜스로 측량을 해서 이렇게 해놓기 때문에 경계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펜스 앞쪽으로는 거의 다 이제 나무들을 심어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조경으로 이루어져 있는 형태입니다. 근데 이제 조금 더, 어, 나무들을 많이 심으면 더 예쁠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한쪽 한번 보여드렸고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반대쪽도 역시나 펜스 앞쪽에는 화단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나무들이 좀 심어져 있는 형태죠. 이렇게 되어 있고 주택 전면에는 데크. 근데 이 주택 전면에만 데크가 있는 게 아니라 후면부에도 데크가 있어요. 그쪽도 한번 이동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죠. 주택 후면부로 왔는데 후면부 역시 석축과 이제 펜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앞쪽에 공간이 조금 있어요. 여유 공간이 좀 있어가지고 여기도 조금 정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들어오신 분이 깔끔하게 정리해서 앞쪽에 뭐 텃밭을 조금 만드신다든지 그게 아니라면 뒤쪽에도 텃밭을 좀 살짝 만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택 후면 쪽에 데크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이 주택 후면부에 있는 데크 쪽 공간인데 여기도 이렇게 데크 공간이 있고요. 집에서 바로 나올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이 문 같은 경우는 안쪽 세탁실 쪽에서 나올 수 있는 출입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주택 후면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이어서 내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에 이어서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앞에 이제 전실에 붙박이 신발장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바로 앞에가 거실 모습이에요. 근데 거실이 약간 구조가 독특해요. 정사각형 모양이 아니라 약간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앞쪽에 공간이 더 여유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원래 거실하고 주방은 오픈형이었는데 여기 가운데를 가벽 같은 걸로 만드셔가지고 살짝 분리 형태 느낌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일단 거실 보여드리자면 그래서 이 가벽 앞쪽에 티비를 설치해 놓으셨고 맞은편 쪽에 소파 육 인용짜리를 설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구조가 약간 독특해서 일단은 순서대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 모습인데요. 안방은 아니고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작은 방인데 사이즈가 상당히 넉넉하더라고요. 보니까 안쪽에 여기는 이제 실질적으로 침실로 이용하진 않으시고 약간, 어, 서재 같은 개념으로다가 이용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 붙박이장이 잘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에다가 정남향집이라 그런지 햇볕이 굉장히 들어와서 훈훈해요. 집 안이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아이들 사용하기에 적당할 정도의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방은 이제 아이들 주시면 괜찮겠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어, 수납장들도 잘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그만큼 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층고도 상당히 높고요. 샤시도 지금 화면상으로는 옛날 스타일로 보이실 수 있지만 다 요새 거예요. 보니까 요새 걸로 이중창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에서 나오면 거실 앞에 쪽, 맞은편 쪽에 이렇게 주방이 약간의 분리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쪽에 이제 냉장고 들어가 있으시고 싱크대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환기창도 당연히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쪽에 이제 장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앞에 식탁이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어요. 약간 반오픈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런 거는 완전 오픈형 주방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주방 모습까지 보여드렸어요. 네, 그리고 주방에서 이렇게 나오면 거실 쪽으로 다시 나오면 거실에서 아까 주택 후면부로 갈 수 있는 쪽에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특이하게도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나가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 뒤쪽 이 층 계단 올라가는 밑에 쪽에는 화장실하고 세탁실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 쪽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탁실 모습인데요. 세탁실에서 아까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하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세탁기, 그리고 세탁실 자체도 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어서 세탁기나 건조기 놓고도 선반 같은 거 놓을 정도로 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는데 이 안쪽에도 여분 공간이 있어요. 보일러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일러실 안에는 선반까지 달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탁실이 널찍하게 되어 있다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일 층 욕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욕실 모습인데 욕실 상당히 깔끔하죠? 타일 상태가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랑 세면대와 샤워기가 달려 있고요. 뒤쪽에 환기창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아까는 제가 이쪽에서 영상을 이렇게 바라봐 드렸을 거예요. 보시다시피 반대쪽에서 보면 이쪽 공간이 또 상당히 여유가 있어요. 햇볕이 굉장히 잘 들어오죠? 창호가 되게 크게 되어 있는데 이쪽 공간까지 합하면 진짜 거실은 상당히 넓은 편이다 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제 이 거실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올라가기 전 옆에 안방 모습이 있어요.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은 역시나 좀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 큰 침대랑 이제 창호가 되어 있고요. 지붕 형태는 전부 다 박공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도 창호가 있는데 햇볕이 너무 이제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한쪽은 아예 블라인드로 가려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 안방 안쪽에는 제 옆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붙박이장 말고도 안에 또 붙박이장이 또 있어요. 드레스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붙박이장이 한 번 더, 그리고 안쪽에는 안방 욕실이 따로 별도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폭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길쭉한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변기 세면대, 환기창 되어 있는데 샤워하기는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좀 작기 때문에 폭 자체가. 그렇지만 뭐 세수하고 이런 거 하실 때는 크게 불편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방 욕실 보여드렸습니다. 이어서 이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구조가 조금 독특해요. 올라오시면 바로 앞쪽에 이 층 테라스, 그리고 이쪽에도 역시나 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부터 한번 가볼게요. 이 층 올라왔는데 이 공간은 이 층 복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공간을 참 아이들이 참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안쪽에 보면 트램펄린도 좀 보이고 이런데 수납장도 안쪽으로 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공간도 좀 살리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 들어요. 어떤 분들은 이런 데다가 이제 서재를 따로 만드시더라고요. 서재를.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고민하실 필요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층에도 이 층 방이 따로 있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 방 모습이에요. 지금 이쪽에도 창호 역시나 잘 되어 있죠. 그리고 공간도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정말 어린아이들은 참 좋아할 만한 방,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안쪽에 장이 있어요. 붙박이장이. 이 안쪽에도 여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짐 같은 거 충분히 넣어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아이들 놀이방 이런 것도 또 참 좋을 것 같고요. 재밌는 공간이죠. 이렇게 이 층 다락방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네, 외부에 이어서 내부까지 다 보여드렸네요. 일단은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 같은 경우 도시가스가 들어온다는 큰 장점이 하나 있고, 평지에 있기 때문에 진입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진입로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된다는 점. 아우내 장터도 옆에 있고요. 이런 부분까지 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주택 내부 같은 경우도 손볼 게 없어요. 사실 도배 이런 부분도 거의 없기 때문에 도배는 일부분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크게 손볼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바닥 보시다시피 이렇게 강화마루로 되어 있기 때문이죠. 오늘 소개시켜드린 주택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빠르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